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 부를 때 찬송 삼백팔십사 장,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송합니다. 찬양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이십 장 말씀입니다. 구약 이백구십이 쪽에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 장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끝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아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가서 치려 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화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에 남자를 다 쳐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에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같이 읽습니다. 다만 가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이제 신명기 이십 장 말씀인데요. 거룩한 전쟁에 관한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제 많이 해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전쟁이죠, 전쟁. 그 땅을 차지하는데 그냥 앉아서 얻어지는 게 아니라 전쟁을 해서 그들과 싸워서 이겨서 그 땅을 차지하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안에 이제 들어가면 수많은 전쟁을 할 터인데 전쟁할 때도 지켜야 될 명령이 있다, 규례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내용을 좀 구분해 보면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요, 이 이방 민족과 전쟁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구 절까지는 또 전쟁할 때는 병역을 면제해야 될 대상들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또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너희들이 먼저 전쟁하기에 앞서서 먼저 화친을 제안하라. 그리고 상대방이 그것을 거절할 때는 반드시 치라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가나안 족속들은 모두 멸하도록 하셨는데 이것들은 결국 우상숭배와 또 타락한 풍습에 이렇게 이스라엘이 오염되지 안 되도록 이렇게 염려하는 마음으로 그런 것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사회생활에 관한 규례를 다루고 있는 이 문맥에 있어서 이 신명기 이십 장은 이 전쟁에 관한 윤리와 규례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요단강을 건넌 후에 곧 시작하게 될 아, 가나안 족속과의 수많은 전쟁 가운데 있어서 지켜야 될 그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고, 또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크게 두 가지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이 전쟁에 관한 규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 특별히 이제 가나안의 족속들과 어, 전쟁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어떻게 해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라. 누가 함께 하시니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너희들은 그들을 어떤 눈에 보이는 병거라든지 군사라든지 그런 외적인 규모를 보고 어 이렇게 위기소침하지 말고 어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너희들은 모든 전쟁에 있어서 담대하게 이런 전쟁을 치러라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전쟁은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선택할 수 있는 어떤 우회적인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너희들이 지나가야 될 하나의 과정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신앙생활할 때 어떻습니까? 피해갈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죠? 우리가 예배도 마찬가지고요. 전도도 마찬가지고요. 기도도 마찬가지고요. 양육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거요? 하긴 하는데 지금 하느냐 나중에 하느냐 그 차이가 있어요. 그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도 반드시 거쳐야 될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예배가 됐든지 뭐 양육이 됐든지 전도가 됐든지 훈련이 됐든지 이런 모든 과정들을 거치게 되면 어때요? 결국 너희들이 원하는 그 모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이 가나안 족속들은요, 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그들의 극악한 범죄로 말미암아 형벌을 받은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곳에 심판의 도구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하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나중에 우리가 말씀에서 계속 이제 나오겠지만 이스라엘이 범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그들을 징계하십니까? 예, 그들의 주변에 강대국들을 일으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다윗이 있을 때는 블레셋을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치고 이렇게 어려움을 줘두고, 또 사사시대도 마찬가지죠. 많은 미디안 족속이라든지 많은 이방의 족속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이스라엘을 깨우치게 해서 어떻게 해요? 주변의 강대국들을 통해서 그들을 힘들게 해서 어때요? 결국 뭐하게 만드십니까? 회개하게 하시죠. 하나님 뭐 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겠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또 사사를 들어서 또 하나님 앞에 또 돌아오게 하고 마찬가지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어느 땅에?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들을 그들을 징계하라고 말씀하는, 심판하라고 말씀한 거예요. 뭐예요? 그들의 모든 죄악이 관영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들어서 그곳의 전쟁이라는 것을 통해서 그들을 이렇게 취하도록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결국 그 가나안 땅의 이방 족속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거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말씀에 따라 언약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땅을 차지하리라 그 약속의 말씀처럼 또 전쟁을 통해서 그 땅을 차지하도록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이스라엘 이 백성들은요, 당시에 이 광야 세대이기 때문에 어, 본격적인 전쟁에 앞서서 직접적인 전쟁을 해본 경험이 거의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들에게는 훈련이나 무기 같은 게 있었을까요? 네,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위한, 어, 전쟁을 하게 되면 뭘 또 비축해야 돼요? 네, 식량을, 예, 예, 군수 물자를 딱 비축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있었을까요? 없었죠. 무슨 생활을 했어요? 네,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했는데 언제 그걸 저축하고 있겠습니까? 마찬가지죠. 이런 열악한 가운데서도 어때요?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너희들이 준비해야 될 것이 있다. 전쟁을 하면 뭐 해야 돼요? 준비를 해야 돼. 준비를. 네, 칼과 창과 단창을 만드는 게 아니라 어떤 준비요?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믿고 그대로 순종할 준비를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그곳에 들어가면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하지 말아야 되고 이것들은 꼭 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방법을 알려주신 거예요. 그게 뭐예요? 결국 그들이 싸울 영적 무기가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어때요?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전쟁에서 어떻게 됩니까? 승리하시죠. 그런데 어때요? 범죄하면 어떻게 돼요? 아간의 범죄와 마찬가지처럼 그 작은 아이성에서도 패배하게 하시죠. 결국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 그 말씀대로 했느냐 안 했느냐가 전쟁의 승패가 갈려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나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여러 가지 수많은 전쟁을 할 때 어떨 때 이겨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느냐 안 하느냐, 하나님 말씀대로 했느냐 안 했느냐, 그에 따라서 우리가 승리할 수도 있고 패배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결국 너희들은 전쟁에 나가서 싸울 때에 누구만을 의지하라요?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말씀하신 거죠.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뭐라고 말씀하셔요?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이 율법책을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러면 내가 어디를 가든지 뭐하리라? 형통하리라. 아멘이신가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누굴 통해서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고, 너희들은 모든 전쟁에 있어서 어떤 외적인 무기라든지 어떤, 어떤 군사력이라든지 말과 병거를 의지하지 말고 누구를 의지하라고요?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뭐냐면 이 막강한 나라 애굽을 압제하셨고 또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시고 또 광야 생활 사십 년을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들을 인도해 내셨다는 것이 계속 모세가 말하는 핵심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모세의 인도 아래 아말렉 족속과의 전쟁에서도 함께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론과 모세가 어때요? 모세가 기도할 때 아론과 훌이 예, 기도한 손을 받쳤을 때 이 기도손이 올라가면 누가 이겨요? 이스라엘이 이기고, 이것이 내려오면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당하고, 그죠? 그래서 모든 전쟁에 있어서 누가 함께 하셔야 돼요? 예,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전쟁에 있을 때 나가서 싸워야 될 것은 뭐예요? 누가 도와주셔야 돼요? 하나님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도 전도 나가잖아요. 그건요, 외적인 것은 복음을 전하는 거지만 영적인 복음은 뭐예요? 전쟁이란 말이에요. 전쟁. 그죠? 영적 전쟁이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전쟁들이 있어요. 뭐 전도뿐만이겠습니까? 우리가 모든 교회 일을 사역을 감당할 때 뭐가 기본이 돼야 돼요? 기도가 먼저야 돼요. 기도가. 내가 그래서 말씀하지 않아요. 제발 좀 나오세요 하잖아요. 뭐하러? 뭐하러 나오세요? 기도하러 나오세요. 예, 여러분들에게 하는 말 아닙니다. 예, 기도하러 나오세요. 기도하러 나오세요. 예, 귀에 못이 딱지가 앉을 정도로 기도하러 좀 나오시라고. 그렇게 말해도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잖아요. 물론 바쁘고 힘들어서 못 나오는 것도 있지만 어때요? 개인적으로라도 와서 기도를 해야 돼요. 출퇴근하는 시간이든 밤에 잠자는 시간이든 가정에서든 언제든지 뭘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기도 안 하면 안 돼요. 기도 안 하면 뭐가 돼요? 어떻게 돼요? 모세의 손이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한단 말이에요. 우리 가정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우리 교회에 어려움이 있어요? 봐보세요. 지극히 봐보세요. 뭐가 없어요? 기도가 없어요. 말씀이 없어요. 그들의 영적 상황을 보면요, 안타까워요. 저희들은 목회자라 그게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너무 자세히 보여요. 너무 자세히. 여러분이 앉아서 가만히 말씀을 들어도 저분이 말씀을 쏙쏙 받아들이느냐 아니면 거부하고 반항하느냐가 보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영적인 전쟁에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늘 말해요. 누구만을 의지해라? 하나님만을 의지해라. 너희들 외적인 것보다 누구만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만 의지해라. 그리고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 안 돼요. 그러면서 이 의지한다는 것은 결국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내 힘으로 됩니까? 여러분 한 시간 이상 기도할 때 여러분 되던가요? 두 시간 이상, 뭐 몇 시, 몇 시간씩 이상 기도할 때 여러분 의지적으로 되시던가요? 안 돼요. 기도가요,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기도의 영을 부으셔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그것도 돼요. 어때요? 결국 성령에 충만하면 말씀 따라 기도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수많은 전쟁 가운데 승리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이런 하나님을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친히 병역 면제자들을 말씀해 주었는데요. 이스라엘 장정이라고 하면 누구나 이 전쟁에 참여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또 사랑이 많으셔서 예외 규정을 두었다라는 것이죠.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하지 못한 자, 또 포도원을 만들고 그 소출을 아직 먹지 못한 자, 여인과 약혼한 자는 어때요? 병역에서 제외를 해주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냥 강압적으로 너 이거 해야 되니까 해 하라고 하신 분이 아니셔요. 여러분의 상황과 형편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십니다. 지금 전쟁을 시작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했잖아요. 전쟁 하시기도 전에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상황과 형편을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갈 때 하나님, 나의 상황과 형편을 잘 아시지요. 나에게 감당할 수 있는 것만 허락해 주세요. 야고보서 기자는 말해요. 너희가 감당할 뭐밖에 안 줘요. 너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밖에 안 준다고 말해요. 그 하나님의 시험은 어떤 미혹이 아니라 유혹이 아니라 뭐예요? 테스트란 말이에요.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이 지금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광야 생활 사십 년 했던 것이 그들에게 뭐가 있는가를 본다고요? 너희가 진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느냐? 그걸 사십 년 동안 보셨단 말이에요. 그걸 테스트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신앙생활 할 때 계속 하나님께서 뭘 하실까요? 테스트 하세요. 테스트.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학교 갈 때 중간고사, 기말고사, 뭐 쪽지시험 많이 보잖아요. 뭐 하는 거예요? 테스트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의 실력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께서 계속 누구를 의지하게 만드셔요? 하나님만 의지하게 만드신단 말이에요. 너가 이렇게 열심히 했니? 그래, 하나님께서 그에 따른 응답을 하시고요. 또 더디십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조금 더 기다리라고 하십니까? 그 모든 과정들이 결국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연단하셔서 무엇처럼 쓰시기 위함이에요? 정금같이 쓰시기 위함이에요. 아멘이신가요? 그래서 여러분이 실망할 필요도 없고요. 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 나의 역량은 여기까지입니다. 나의 역량은 뭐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너무 잘 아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만 주세요. 기도로 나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각지 않던 어려움이 있나요? 네, 하나님께서 뭐예요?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주신다는 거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가운데서 뭘 의지해요? 그래, 너가 힘든 거 알아. 그러나 너가 그런 가운데서 누구를 의지할 때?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갈 때에 그 모든 전쟁에서 뭐 할 수 있다? 승리할 수 있다. 그래야 그 기쁨과 승리의 맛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기도하는데 응답받으면 어떠시던가요? 기분이 별로 안 좋으시던가요? <laughs> 여러분의 기도했는데 기도 응답을 받았어요. 아이들 문제라든지 학업의 문제라든지 뭐 직장의 문제라든지 또 인생의 신앙의 여러 가지 문제에서 A라는 것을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응답 딱 됐어요. 그럼 여러분 기분이 어떠시던가요? 별로 안 좋으세요? <laughs> 표정들이 별로 안 좋으신 표정이에요. 어때요? 아, 좋아서 막 날아갈 것 같죠? 그죠? 우리 자녀가 드디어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우리 자녀가 좋은 직장에 취직했습니다. 우리 사업이 날로 날로 번창합니다. 우리 교회가 날마다 부흥하고 성장합니다. 안 좋으세요? 네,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하신단 말이에요. 왜요? 아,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것을 계속 경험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여러 가지 전쟁 앞에서 늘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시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날도 이것은 그대로 적용된다는 것, 영적인 싸움과 사단과의 전투에서 이런 말씀을 의지하면서 기도로 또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 두 번째는 어, 전쟁할 때 어, 지켜야 될 어, 윤리와 규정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먼저 어, 이런 이방인들에게 싸우기 전에 뭐를 먼저 제의해요? 화평을 제의해라. 너희와 어, 이렇게 나가서 싸우기 전인데 먼저 우리랑 이렇게 화친을 맺자. 이렇게 회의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때요? 그들이 어, 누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공을 바치면 너희들 치지 않을게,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이죠. 근데 어때요? 이방 족속들은 하나요, 안 하나요? 안 하나요? 안 하죠. 연합군을 만들어서 이스라엘들을 대적합니다. 어때요? 결국 그 모든 아무리 강한 연합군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케 해주셨어요. 그 연합군들은 단 한 사람도 남지 않았더라라고 말해요. 성경은요. 그들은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것처럼 그때 보이지만 결국 누구를 대적하는 거예요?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어요. 우리는 보이잖아요. 그들이 이스라엘을 대적하지만 그 뒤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떡 버티고 계신데 하나님이 이길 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때요? 우리가 빨리 캐치해야 돼요. 우리가 전쟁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먼저 그들이 어때요? 영적인 상황을 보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지 않아요. 불순종해. 그러면 누구를 대적하게 되는 거예요? 말씀에 따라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신약 성경에 사울을 알고 계시죠? 사울이 어떤 자였습니까? 바울이, 바울의 사역을 감당하기 전에 예수님을 핍박하던 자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이는데 앞장섰던 그 사울에게 주님이 다메섹 도상에서 나타나셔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이 핍박한 사람 누구예요?
네, 스데반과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핍박했지 예수님을 핍박한, 직접적으로 핍박한 적은 없어요. 근데 하나님 주님은 나타나시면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그죠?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것이 결국 누구를 핍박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과 똑같다는 말이에요. 우리 안에 누가 계세요? 성령 하나님 계시기 때문에 동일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나갈 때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그러면 기도하세요. 누가요? 누가 싸우셔요? 하나님 싸우셔요. 여러분이 그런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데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여러분에게 어려움을 주는 자들이 있습니까? 그러면 영적으로 대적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뭐예요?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고요. 누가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모든 전쟁에서 승리케 해주신다는 사실을 꼭 믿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어, 전쟁을 안 하는 게 가장 좋지만 어때요? 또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또 취하라고 할 때는 어, 가감 없이 담대하게 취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가나안 땅의 모든 족속들은 진멸됩니다. 악을 보셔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는 말씀 늘 계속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경계해야 될 건요, 뭐예요? 네, 우상숭배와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는 것들, 또 수많은 악들을 제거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내 안에 그 쓴뿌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우리 가정도 있고 교회도 있고요, 우리 사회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계속 하나님 말씀 앞에 회개할 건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구할 건 구하고 믿음으로 말씀 가운데 거하시면서 오늘도 수많은 영적 전쟁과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히 거하시고 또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은혜를 또 받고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전쟁에 관한 규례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직 모든 전쟁에 앞서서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또 기도하고 담대히 나가라 말씀하셨고, 또 먼저 전쟁을 하기 전에 또 이렇게 화평을 전하고 또 그대로 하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멸하고 없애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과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맞닥뜨리는 많은 수많은 전쟁 가운데, 영적인 전쟁 가운데 말씀과 기도로 승리해 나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요 우리 큰빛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셨습니다라고 고백하고 간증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